大家辛苦了周末愉快 안녕하십니까. 이번 한 주도 정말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작은 2kg짜리.
요건 이름이 뭡니까?
노이즈 필터.
노이즈 필터고 얘도 노이즈잖아요.
예. 그 지금 얘도 노이즈고.
예.
예, 맞아요. 저 큰 거는 3개 들어가고 지금 5.8 버전 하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한국에.
요거 버전이 5.8.
예, 5.8 버전이라 하거든요.
예. 네.
큰 거. 지금 들어온 건 다 조그만한 거 들어와요.
그러니까 좋은 부품을 써야 이게 똑같은 우리가 비용이 들어가도 오래 가는 거고, 오래 간다는 건 특히 아까 이것도 노이즈고 쟤도 노이즈 필터 저거 달아가지고 요게 우리 고장을 잡아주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그럼 저런 걸 써줘야 되는데 대부분 집들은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우리 지오무역만 쓰는 거잖아요.
예, 5.8 버전은 현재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이 제가 저번 주에 너무 바빠서 영상을 못 올려서 급하게 지금 평일 중에 왜 지오무역 제품이 좋은지 간단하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오무역은 시흥에 위치한 라성 아카데미 벤처 저쪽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108동 1층에 109동 정면에 보입니다. 라성 아카데미 벤처에 오시면은 직접 시연하시고, 아마 중국 레이저 용접기 많이 테스트 해보신 분들은 우리 뭐 저희 제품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시던데, 제가 사용해본 결과로서는 뭐 저는 사실 저 중간에 있는 업체에 제가 한 2년 있다가 지금은 제가 대전으로 내려갔는데, 뭐 한 번씩 사실 지오 사장님한테 제가 와이어 피더기를 공급받고 있기 때문에 가지러도 오고, 아무래도 제가 뭐 위쪽에 저희 용접기 미국 거 설치된 데가 서울 경기도가 300군데 넘게 있어서 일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오면 항상 제가 지오무역에 또 놀러와서 하루나 뭐 이틀 있다가 가는데, 우리 사장님이 정말 뭐 물건 공급도 잘해주시지만 지오무역에 사장님이 혼자서 우리 레이저 용접기 우리 <laughs> 사장님 별 관심 없습니다. 그 지금 안에 보시면은 저기 각종 소모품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저 금액으로 치면 어마어마무지합니다. 뭐 중국에서 제가 봐서는 품질 제일 좋은, 중국도 우리 발진기도 그렇지만 A급, B급, C급 있다고 제가 많이 알려드렸는데, 사장님이 지금 가져오시는 것들은 다 A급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연 오시면 뭐 철, 스텐, 알루미늄 조건으로 용접하실 수 있는 자리고, 저 제품들은 전부 다 우리 지오무역 사장님이 장인 정신을 가지고 직접 조립을 하시는데, 뭐 판매보다는 제가 봐서는 AS에 진심이신 우리 사장님이 뭐 그만큼 이 자기 따님 시집 보내는 것처럼 마음이 이게 물건 나갈 때 아쉽다고 하십니다. 진정한 장인은 자기 제품에 정말 정성을 다합니다. 오십시오, 사장님. 사장님이 주인공인데 뭐 이거 지오무역 사장님이신데 얼굴 한 번씩 보이면 뭐 괜찮잖아요. 지오 사장님 유튜브는 뭐 지오 사장님 얼굴 확실히 나오는데.
작은 2kg짜리고
요건 이름이 뭡니까?
노이즈 필터.
노이즈 필터고 얘도 노이즈잖아요.
예, 그 지금 얘도 노이즈고, 예, 맞아요.
예.
저 큰 거는 3개 들어가고 지금 5.8 버전 하는 건 우리밖에 없어요, 한국에.
예. 요거 버전이 5.8.
예, 5.8 버전이라 하거든요.
예. 네.
큰 거. 지금 들어온 건 다 조그만한 거 들어와요.
그러니까 좋은 부품을 써야 이게 똑같은 우리가 비용이 들어가도 오래 가는 거고, 오래 간다는 건 특히 아까 이것도 노이즈고 쟤도 노이즈 필터 저거 달아가지고 요게 우리 고장을 잡아주는 거잖아요.
예.
그죠?
예.
그럼 저런 걸 써줘야 되는데 대부분 집들은 그래서 지금 유일하게 우리 지오무역만 쓰는 거잖아요.
예, 5.8 버전은 현재 대한민국에 저희밖에 없어요.
네.
예, 5.8 버전은 요 15V 전원이 따로 나와 있거든요.
네.
여기에서 좀 전기를 안정을 많이 잡아줍니다.
네.
근데 지금은 중국에서도 뭐랍니까? 굉장히 치열해가지고 원가 전략한다고 요만한 6.3 버전이라고 있어요.
예. 예.
예, 그거는 얘도 없어요. 그러니까, 알고니면 많이 쓰는 집에는 좀 많이 좀 흔들리죠, 그게.
예. 결국은 가격은 좋은 부품이 얼마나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장비도 오래 쓸 수 있고, 또 혹시나 고장이 났을 때, 그제 우리 지오무역은 바로바로 AS 대응이 24시간 안에 부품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그제 대응이 빨빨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 장비 딴 거 있습니까? 사가지고 고장 안 나고 빨빨 고쳐주면은 그게 최고 장비지. 근데 다른 회사들은 비싸서 안 넣으려는데 지오무역은 좋은 거 넣는 이유를 고객들이 알아야 되니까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그런 거죠. 그래서 좋은 거 쓰기 때문에 저번에 그 예전에 와이어 피더기 보여주신 거 있잖아요. 그 짝퉁이 왜 짝퉁이 싸고 부품이 전선 결선이나 대가 있는 중요한 기능들이 많이 빠져가 있는데 우리 지오무역 사장님은 나름대로 최고 제품 공급하시려고 좋은 거를 써서 지금 좋은 부품을 넣어서 생산을 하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게 경쟁력이지.
요런 누전 차단기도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요즘 중국에서 들어오는 그 누전 차단기 안 달고 들어오는 게 많아요.
네.
예. 지금 원가 낮추려고, 예. 그렇습니다.
아니, 사장님의 철학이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존경하고 좋은 게야. 좋은 제품, 제대로 된 제품을 만들어야만 고객이 압니다. 우리도 싼 거 찾다가 결국에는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중국 제품 중에서도 좋은 제품 쓰고 제대로 관리하는 지오무역 선택하는 게 우리 레이저 용접기 뭐 성공이지. 딴 거 있습니까? 하여튼 고맙습니다, 사장님. 좋은 제품 써주셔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사장님들한테 좋은 역할 해주시니까 제가 뭐 소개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중에서 어떤 제품을 구입을 하실지 고민이 엄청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감히 소개를 해드려도 자신 있는 지오무역을 한번 문의를 해보십시오. 문의해 보시고 그 다음에 수많은 지금 중국 레이저 용접기 잠자고 있는 우리 중국 용접기를 지오무역 사장님한테 아마 살려서 원가 절감도 해보십시오. 뭐 최대한 또 경기가 풀리고 하시면 우리 사장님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중국 레이저 선택 시 지오무역을 꼭 확인해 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제가 23년도부터 지금까지 뵌 우리 지오무역 사장님의 제품은 정말 제가 확실하게 보증드릴 수 있는 좋은 제품입니다. 좋은 장비를 선택하는 것은 우리의 미래자 우리의 현실입니다. 감사합니다.